우리가 행하는 성례식이라고 합니다. 성례는 성찬과 세례가 합해진 말이다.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찬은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날 밤 제자들을 위하여 친히 십자가에서 자기 자신의 살이 찢어지고 피가 흘릴 것을 상징하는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최후의 만찬을 베푸셨던 것을 주님께서 복음이 전파되는 곳까지 이 일, 나를 기념하라고 친히 명령하신 것이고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세례도 주님께서 마태복음 마지막 장에서 제자들에게 가서 모든 민족에게 세례를 베풀라고 한 것이 예, 시초가 되어서 교회가 세워지게 되고 모든 예배 때마다 초대교회 때는 성찬식이 그렇게 행해졌습니다. 그러므로 이 성찬의 의미는 어떤 것이냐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나에게 일어나는 죽음이고 사건임을 기념하는 것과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세례받고 죄에서 하나님께로 완전히 돌이킨 자라고 하는 신앙적인 고백이 함께 이루어지는 것이 이 성례식입니다. 그러므로 성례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무엇이냐고 물으신다면 당연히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이렇게 시작을 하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여러분, 이 고백은 아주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왜 그런가 하면은 이 십자가에 내가 함께 못 박혔다라고 하는 말은 내가 십자가에 죽어야 될 죄인이란 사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셔야 인류의 죄를 속량하신다는 것 잘 알고 있고 그곳에 그 고백 속에 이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 십자가에 달려야 될 사람이 나라는 것입니다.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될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될 죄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죄에 대한 심각성, 자각성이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예컨대 우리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 좌우편에 달렸던 강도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편 강도는 예수님을 조롱하고 예수님에 대하여 비난을 하면서 시험까지 합니다. 그런데 다른 한편의 강도는 예수님의 의로움을 발견하고 두 번째, 자기 자신이 이 죄에 대하여 당연히 죽어야 된다고 하는 자신의 죄에 대한 자각이 이루어지게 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의로우신 죄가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께 자신의 영혼을 부탁함으로 낙원을 허락받았다라고 하는 우리가 일련의 사건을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죄에 대한 자각이 없어서 멸망당하고 심판당하지만 마지막 순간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무엇을 상징하는지, 그 십자가에 자기 자신이 달려 죽어야 된다고 하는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은 사람에게는 구원의 은혜가 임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성도들에게도 두 부류의 성도가 존재할 뿐입니다. 하나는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될 죄인인데 나를 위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고 하는 죄인됨과 예수님의 십자가 그 사랑과 그 은혜를 깨닫는 하나님의 은혜가 머무는 성도와, 죄를 지어도 혹은 하나님 앞에서 내 삶이 아무리 형편이 없어도 그것이 죄인 줄도 모르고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것이 어떤 것인지도 모르면서 살아가는 성도 두 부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찬에 참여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들과 저에게 하나님이 이 시간에 은혜를 주셔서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될 죄인이라고 하는 고백이 입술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에서 터져 나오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죄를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옵소서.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될 죄인이란 사실이 분명하게 깨달아지는 귀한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라고 하는 말은 어떤 표현을 가지고 있냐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속죄의 은혜가 자기 자신을 향한 구원의 은혜, 구속의 은혜라는 것을 분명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왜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된다 이렇게 단독적으로 얘기하지 아니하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됨을 깨달았냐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지난날의 죄가 어떤 죄이든지 오늘 예수님이 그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다라는 사실이 믿어지는 성도에게는 그 죄에서 자유함과 속량함과 완전한 속죄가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작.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두 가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고 내 모든 지난날의 죄, 심지어는 스데반을 죽이는데 그리고 교회를 잔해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죽였던 지난날의 그 더러운 죄까지도, 죽은 행실까지도 깨끗하게 고침 받았다, 씻음 받았다라고 하는 고백이 있어요. 두 번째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이 나의 사건이고 내 죄가 십자가에서 용서받았다라고 하는 확신이 있는 사람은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되어 있어요. 저 두 가지는 절대로 분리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런가라고 하는 것을 계속해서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오늘날 우리는 첫 번째 수동적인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에 만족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아닙니다. 정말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사람은 사도 바울의 삶을 보십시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그가 얼마나 많은 고난과 핍박과 수고와 그가 헌신을 하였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은 내 죄를 속량하는 것과 더불어 그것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나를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위하여 살아가는 인생으로 내 삶을 완전히 바꿔놓는다는 것. 지금까지는 나만을 위한 삶, 세상에서의 성공과 출세, 그것이 아니라 내 삶의 모든 것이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데 집중하게 하는 것이 십자가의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성도 여러분들과 제가 분명하게 깨달으셔서 오늘 이 시간에 예수의 피가 저와 여러분들의 지난날의 모든 죄 깨끗하게 씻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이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종들로, 자원하는 종들로 서게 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 여러분, 이 본문이 현재 완료로 쓰여져 있어요. 어떤 거냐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완료란 말은 어떤 말이냐면 계속해서 죽어왔다, 못 박혀왔다는 말입니다. 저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나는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는 말로 해석할 수 있어요. 왜 그런가 하면 내 자신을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지 아니하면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이 얼마든지 그 은혜를 덮고 그 은혜를 뚫고 나와서 우리가 다시금 죄를 즐기고 세상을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으로 변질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과 제가 성찬에 참여하면서 주님, 날마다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이 교회의 문제, 홍 목사가 죽어져야 돼요. 여러분의 선교의 문제, 여러분이 죽어져야 되고, 여러분의 가정, 내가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매일 죽어질 때 하나님의 살아나게 하시는 부활의 능력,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은혜가 날마다 샘솟듯이 솟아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과 저의 날마다의 기도, 아침의 기도가 어떤 것이냐면, 주여 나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존재입니다. 자아 부인이 날마다 그렇게 일어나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그리고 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다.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 예수께서 사시는 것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사는 것 아니다. 거듭 말씀을 드리지만 자기 부인입니다. 자기 부인이라, 부인이란 말이 어떤 말이냐면 나는 죽었어요. 이제 내 안에 살아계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저 말씀을 통해서 성도 여러분들과 제가 고민을 해봐야 돼요. 정말로 나는 죽었는가? 나는 죽었기에 오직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만 따라가는가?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 모욕과 조롱 속에서도 용서하고 사랑하면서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일을 다 이루셨다고 하는 그리스도의 그 은혜가 내 안에 실제적으로 고백되고 있는지를 우리 성도 여러분들과 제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본문을 신학자들이 해석을 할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사는 것이 아니다 라는 말은 어떤 것이냐면 나는 더 이상 죽었다는 말이기도 하고 내 인생의 모든 주권을 예수님께 이양합니다, 그런 뜻이래요. 예수님에게 내 삶의 모든 주권을 이양하는 거예요. 이 말은 어떤 것이냐면 예수님이 인도하는 대로 살아가기로 결단한 것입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내 안에 살아계신 분은 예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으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그분의 생명이 내 안에 공급되기도 하지만 그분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오늘 성찬을 앞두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원하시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지 내가 원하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한번 다시 깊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본문은 주인이, 인생의 주인이 바뀐 장면이에요. 마치 구약으로 따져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실 때 이곳은 거룩하니 네 신을 벗어라. 우리가 성경에서 신을 벗어라고 하나님이 직접 명령하신 구절이 두 번 있죠. 모세에게 말씀하셨고 또 한 번은 누구에게 말씀하셨죠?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나안 정복전쟁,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어떤 것이냐면 신을 벗는 것. 제가 룻기 사 장에서 칠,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을 이해할 때에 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신을 벗는다는 것은 내 모든 권리를 포기하는 거다. 나는 당신의 노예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모세 입장에서는 아직도 자기의 목숨을 찾는 바로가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그동안의 애굽 말과 사십 년 동안의 히브리 말도 잃어버렸어요. 오직 아람 말만 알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혀가 어눌하다고 합니다. 핑계를 대요. 하나님이 나에게 아, 내가 너에게 명하는 대로 살아가라고 그랬을 때 신을 벗고서도 핑계를 댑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핑계가 어떤 거냐면 말하지 않은 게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환멸이거든요. 하나님, 내가 그들을 구원하시기, 구원하기 위하여 내가 그렇게 애를 썼는데 결국 돌아오는 것은 그들의 비, 비난이었습니다. 고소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환멸이었어요. 그런데도 신을 벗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순종하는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주권을 인정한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께 내 모든 주권을 인정하고 이양, 이양한다는 것은 내 모든 것을 초월하는 거예요. 내가 하기 싫은 것, 도저히 행할 수 없는 것. 여호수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호수아 오 장에서 왜 신을 벗으라고 그러죠? 군대 장관이 여리고성 도저히 인간적으로는 무너뜨릴 수 없을 것 같아요. 두렵습니다. 어떻게 이것을 무너뜨리니까? 홀로 여리고성을 돌아보면서 고민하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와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너 고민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네 신을 벗어라 했어요. 하나님이 예를 들면 여호수아에게 야, 새로운 무기를 주겠다, 성벽을 잘 타고 올라갈 수 있는 기술을 너에게 가르쳐 주겠다, 어느 곳이 약한지를 가르쳐 주겠다, 그런 거 아닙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면 모세와 여호수아의 경우를 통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왜 내가 죽어지고 예수님께 내 인생의 주인 자리를 이양해야 되는가 하면은 하나님의 놀라운 풍부함, 하나님의 신비로운 은혜, 내 삶을 내가 전혀 생각지 못하는 그 방향으로 이끌어가기 위해서는요, 그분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만약에 신을 벗지 않은 여호수아와 신을 벗지 않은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했다고 합시다. 너 여리고성 돌아라, 매일 하루. 틀림없이 어떻게 그 말씀에 대해서 토를 달고 불평했을 거예요. 침묵하면서 돌으라고 하는 그 말에. 그런데 신을 벗은 다음에는 하나님, 나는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할 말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당신의 노예이고 당신이 말씀대로 행할 수밖에 없는 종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이 오늘 그 고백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과 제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고 한다면 내 상식으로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고 내 인내심으로 도저히 참아낼 수 없고 내 아량으로 도저히 품고 용서할 수 없는 그것도 하나님이 하라고 하면 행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 믿음 안에서 산다고 사도 바울이 마지막에 고백하는 것이 이런 것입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들이 내 삶, 내 잘난 자존심, 내가 알고 있는 교육, 지금까지 신앙의 경험 모두 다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고 주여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인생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임을 확인하시고 오늘 결단하십시오. 예수님, 이제부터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만 살아가겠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신앙의 결단이 있게 될 때 우리 삶의 부활의 능력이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과 제가 오늘 인생의 신을 벗고 내 자아를 완전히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만 쫓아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 주님이 다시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내게 내린다 할지라도 주여 그리하겠나이다, 무조건적인 순종의 이 신앙의 사람이 되셔서 나의 삶의 주인이 예수님 되심을 날마다 확인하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체험이 있는 사람만이 그 어떤 수고와 고난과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하여 묵묵히 십자가 지고 예수님 따르게 되고, 사도 바울의 모든 사역의 열매가 이 말씀의 고백 때문이에요. 왜 내 삶에 그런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의 능력이 나타나지 아니하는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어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고 하는 그 신앙의 고백이 확실하게 정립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이제, 아, 이해하셔야 아, 됩니다. 뿐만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마지막에 고백하는 것이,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이 표현이 정말 우리에게 가슴에 와닿았으면 좋겠어요. 두 가지입니다. 십자가 예수님이 죽으신 거, 나를 위하여이시고 나를 사랑하셨다는 그 사실을, 분명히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자원하여서 십자가에 내어 놓으셨어요. 그러면 사도 바울이 저 고백을 하는 이 내용 속에 이런 질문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어떤 것이냐면, 내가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존재인가? 예수님이 나를 사랑, 내가 예수님께 사랑받을 만한 존재인가? 그것은 좀 생각해 볼 만한 일이에요. 그런데 어느 정도로 사랑하시기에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실 수 있는가? 사도 바울의 이, 사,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자각이 오늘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한번 일어나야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기 서 있는 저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과연 내가 용서받을 수 있을까? 나 같은 자가 예수님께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을까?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실 만한 하등의 이유가 있을까? 여러분, 이 고백을 지금 사도 바울이 하고 있는다는 것입니다. 역설적으로, 역설적으로 표현하자면 내가 십자가에 대가를 지불해서 구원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이냐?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그런 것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요, 내가 그럴 만한 가치가 없는 인생이에요. 예수님의 말씀보다도 내가 좋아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탁하신 사명보다도 내가 은밀하게 즐기는 죄, 내가 소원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들, 세상에서의 야망, 여러분 이런 것들로 똘똘 뭉쳐있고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아니 목회자로 살아간다고 하면서도, 그런데 내가 그 사랑, 나를 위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과연 타당한가? 여러분들과 제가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렇게 죄에 연약하고 허물 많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기꺼이 십자가에서 버려주신 그 사랑이 믿어지는 귀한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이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죽으셨다, 나를 살리셨다, 내가 그만한 가치가 있는 자이다 깨달아졌을 때 오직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은 무슨 일이 있어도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에 매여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 삶을 온전히 주님께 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나를 그 핏값으로 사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내 삶은 이제부터 나의 것이 아닙니다. 누구의 것입니까? 예수님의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믿으십니까? 내 삶이 누구의 것이라고요? 다시요. 내 삶이 누구의 것이라고요? 그런데 예수님의 것답게 살아가고 있느냐고요. 부디 오늘 이 시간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반대로 설명해드리면 인생의 고난과 수많은 역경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이 의심될 때도 있어요. 그런데 그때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 그리고 그 사랑에 대해서 뭐라고 사도 바울이 경험한 사도 바울이 고백을 하냐면, 우리 한 절만 읽어봅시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한 번만 읽어볼게요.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아들만 주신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을 나에게 주시기로 약속하고 경험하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아신다고 한다면, 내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음으로, 못 박혀 죽음으로 내 인생의 주인을 예수 그리스도께 맡기고 그 주인의 종으로서 살아갈 때 우리에게 무엇을 믿어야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아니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셨다, 생명을 버리셨다 라고 하는 사실이 믿어짐 때문에 우리 성도 여러분들과 저의 인생에 절대로 어떠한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낙심해서는 안 되고, 반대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 어떠한 경우에라도 내 인생이 주님의 것임을 고백하면서 주님이 불 속으로 들어가라 하면 불 속으로 들어가고, 주님이 사막으로 가라 하면 사막으로 가고, 주님이 푸른 풀밭으로 가라 하면 푸른 풀밭으로 주와 더불어 동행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될 때에 나를 값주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값주고 사신 하나님의 은혜가 내 인생 가운데서 그 하나님을 위한 일들로 헌신으로 섬기는 것으로 나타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무엇을 소개한 적이 있냐면 에이든 토저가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힌다라고 하는 것은 세 가지다. 의미가 어떤 거냐면, 첫 번째, 삶의 방향성이 달라지는 거다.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를 위한 삶으로. 여러분 정말로 십자가 예수님과 함께 못 박혔다면 이 말 명심해야 됩니다. 내 인생의 방향은 오직 그리스도를 위한 것이다. 두 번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고 하는 것은요, 과거와의 단절이에요. 홍해바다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 수 없었던 것처럼 우리 다시 옛사람 죄로 돌아가서는 안 됩니다. 과거와 완전한 단절을 이루시고 내 삶이 오직 미래이시고 내 인생의 현재이신 내 모든 것 되신 그리스도 예수만을 위하여 쓰임받게 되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마지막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사람은요, 십자가 이상 나가지를 않아요. 무슨 말이냐면 십자가만 자랑하고 높일 뿐만 아니라 주여, 내가 주님의 종인데 십자가의 영광을 가로채는, 가로채는 삶을 살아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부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보다 앞서지 마시고 십자가 지고 예수님의 뒤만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의 결단이 있으셔서 오늘 이 성찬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이렇게 사도 바울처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죽었다, 이 사실을 고백하시면서 내 안에 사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임을 인정하시고 그분이 나를 사랑하셔서 자기를 버리신 그 사랑이 내 안에 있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고 오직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인생을 움직이는 것 십자가, 사역하고 헌신하는 것 십자가, 내 삶의 모든 계획 십자가, 내 인생의 방향 십자가, 십자가밖에 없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